안 들어왔다. Sorry.
오, 야, 하자, 하자.
제트야.
A 지점 적
아, 씨발, 진짜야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욕탕 욕탕. 나왔다.
나갔다 뺄
Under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딱 200원 남아가지고.
Nice.
나 너가 다 해줘.
저 분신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절야광 발.
아니 뭐야? 연막 꺼졌나? 안 꺼졌는데? Heaven에 하나? 아, 잡았구나.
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꾸르시지.
Last main.
벽을 세웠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다행이다. 오, 내가 들어간다. Hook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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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 hookah. 하나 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Main last main.
스파이크가
욕탕 나온다.
A 지점 적 다수 발견.
어!
하나는 됐고.
재장전 중.
셋.
Nice.
저런. 궁극기 준비 완료.
Nice. 어!
A
T 하나.
40.
지점 적 발견.
나간다.
똑똑해봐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와, 다행이다.
아니, 왜? 그냥 써보는 거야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한 방이군. 궁극기가 준비됐어.
아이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.
눈먼 장님이라고.
오! 헤드 잘 맞추는.
찾았다.
아,
다음은 누구지?
어이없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3명 처치.
Last 뒤.
Mid야.
죽어라. 집중. 궁극기가 준비됐어.
음.
스파이크가